그럼 보통 경기를 하게 되면은 상금은 어느 정도 받는지 대략적으로만 한번 꿈나무들을 위해서 얘기를 해주신다면 어느 정도일까요?
네, 아까 뭐 말한 대로 로드 FC도 챔피언 되면 많이 준다 이런 것처럼 블랙컴뱃도 그거에 맞춰서 네, 지금 대우를 좋게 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제 생각으로는 제가 알기론
네. 그래요?
네.
이기면? 그러면은 로드 FC 챔피언이 되면 어쨌든 되게 큰 곳의 챔피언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한국 최초로 거의 가장 컸죠.
그러면 로드 FC 챔피언에게 주는 뭐 이런 혜택 같은 게 혹시 있나요?
그 당시에는 이제 파이트머니 MMA 시장이 엄청 작았어요.
네. 네. 네.
저도 데뷔전 뭐 다 30만 원에 했고 주변 애들도 요즘 뭐 30, 50만 원에 하고 그 정도로 말도 안 돼요.
네네.
세 달 준비했는데 그렇게 받는 게. 근데 이제 그 당시 메리트가 가장 컸던 게 로드 FC 챔피언이 되면 이제 억대 연봉을 해준다.
그쵸. 아, 네.
그게 너무 큰 메리트였어요.
아, 그렇구나.
그 당시에서는. 네.
오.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도 어느 정도 이뤄주는 거군요.
네, 그렇게도 해주셨고, 네.
오. 그럼 혹시 그 블랙컴뱃의 분위기는 어떤가요? 로드 FC보다 뭐가 좀 이렇다 하는 걸로 하나 꼽아주신다면?
그 당시에는 로드 FC가 정말 최고였어요. 누구도 부정할 수 없게 넘버원이었고.
네.
근데 이제 블랙컴뱃이 잘했던 거는 요즘 추세에 너무 잘 맞췄어요.
아.
유튜브로 일반인을 접한다는 게 최근에는 8,000석 뭐 만석 다 꽉 찼더라고요.
와.
근데 이게 대부분 옛날에는 지인들을 억지로 이제 티켓 좀 사줘 이런 경우가 많았어요. 옛날에는.
네.
근데 요즘은 진짜 일반인으로 자기 돈으로 와서 이렇게 채운다는 게 저는 아직도 믿기지가 않아요.
오.
그 마케팅이.
아, 네.
예.
블랙컴뱃 쪽이 마케팅을 진짜 잘하는군요.
너무 너무너무 천재죠, 그거는.
네. 아, 그래.
네.
좀 유명해지고 나서 뭔가 조금 달라졌다고 생각이 드는 게 혹시 있나요?
네. 달라졌다고 생각하는 거는 가끔 식당 가면 서비스를 많이 주세요.
네. 아, 그래요? 그런 적이 많구나.
<laughs> 서비스를 준 적도 있고 갑자기 진짜 계산하고 가시는 분도 있고 말 안 하시고 되게 젠틀한 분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네. 대박이다.
이렇게 밥 먹을 때 아무 말 안 거시다가 바로 옆 테이블이신데 이제 먹고 일어나면 제가 계산했습니다.
오. 네. 오. 네. 네.
근데 죄송한데 사진 한번 찍어주시면 안 될까요? 라고 하고 정중하게 그런 경우가 좀 요즘 좀 많아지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오, 네네. 그래요? 그쵸.
예.
특히 팬분들이 생각보다 많군요.
저도 그래서 놀라워요. 대부분 격투 매니아 분들 그런 분들만 알아봐 주셨는데 요즘은 일반인 분들 그저께 은행 갔는데 저희 어머니 뻘 여성분이 저한테 팬이라고 사진 찍어달라 실물이 낫다 하면서 그래서 저도 그런 적은 진짜 거의 처음이었어요.
네. 그니까요. 네. 와, 대박. 오, 그니까요.
저희 어머니 뻘이 이렇게 저를 알아봐주고 팬이라고 했다는 거 듣고
이야. 또 그런 방면은 또 뿌듯함이 있겠네요.
그렇죠. 또 느끼죠. 더더욱 웃고 다녀야겠다.
아, <laughs> 그러네요.
네. 이제 저희 무표정을 있으면 좀 무섭다는 의견이 있어서
아, 네네. 그리고 또 회원님도 계시고 하니까 또 더더욱.
네.
그럼 로드 FC 안에서 겪었던 가장 황당한 일들도 좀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런 유튜브에 나오는 것도 되게 마케팅도 많이 하잖아요. 액션이라고 해야 되나? 홍보성을 위해서 하는 경우도 있고 그런 여러 가지 일화 중에서 좀 어이없는 일이 있었다면은.
네네네.
뭐가 있을까요?
로드 FC 때는 그냥 크게 그런 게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요?
로드 FC 때는 그냥 무난하게 그냥 뭐 촬영하고 뭐 시합날 개최하고 시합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그냥 크게 흥행이 되진 않았던 것 같아요.
네. 아, 그렇구나.
근데 요즘 이제 블랙컴뱃이 너무 잘할 뿐이죠. 미리 이제 이슈 시켜놓고 붙이고 하니까 사람들이 너무 많이 오는 거니까.
아. 네. 그럼 뭐 사기를 당한 적이나 뭐 그런 경우도 있나요, 혹시?
전 매니지먼트한테 스폰서 사기를 당해서 천 몇백만 원 못 받은 적이 있었죠.
아, 예. 아, 그렇게 사기치는 사람도 있군요.
그쵸. 지금 아직도 잠적하고 DM도 많이 와요.
아, 진짜.
이제 그 사람한테 당했던 사람들. 네, 돈을 빌려줬는데 막 잠수 탔다.
네, 네.
저도 해줄 말이 없죠. 아, 좀.
제가 한번 혼내드리겠습니다 할 수도 없고 참.
예, 만나고 싶죠, 저도.
<laughs> 그쵸?
예, 근데 어디 있는지 모르고.
만나면 그러니까요.
예.
만나면 참 이 아픈 거 맞을 텐데.
네.
아이 참. 그럼 출전한 경기 중에서 <clears throat> 가장 자랑스럽거나 이런, 아, 이때 진짜 좋았다라는 경기가 있을까요?
모든 경기를 다 좋아하지만 로드 FC 때 제가 일본 상대랑 싸워서 시작하자마자 눈이 부러진 적이 있었어요.
아, 네네.
근데 거기서 이제 역전했던 게 가장 좀 약간 기억에 오래 남은 것 같아요.
아,
그때 제가 눈 어렸을 때 부러졌을 때 안와골절이 되면 3명으로 보여요.
네. 아, 네네네.
무서웠던 거죠.
그쵸.
내가 허공을 치게 되면 혹시라도 이 사람이 알아채서 나는 이제 몰리면 끝나게 되니까 신중해야 된다.
아, 그쵸.
계속. 그런 식으로 약간 이렇게 하면 보이고, 근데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네.
그건 너무 티나고.
그쵸. 네네네.
뜬 상태에서 이제 3명으로 보이니까 그때 굉장히 무서웠죠.
아, 그러네요.
압박감. 근데 역전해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아, 진짜 대박이었네요.
네.
그럼 일본 선수들만의 그런 특징도 있나요? 일본 선수들 많이 싸워보셨으니까.
기본기가 너무 확실하고, 네, 화끈했기도 했고, 기본기가 일단은 빈틈이 없었어요. 그게 가장 어려웠던 것 같아요. 어떤 선수는 뭐 타격 잘하면은 뭐 레슬링 파면 되는데 이 선수는 다 잘해. 그게 까다로웠던 것 같아요. 뭐 하나 이게 단점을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아,
그렇다고 이제 뭐 이게 엄청 높다 이건 아닌데 기본에 너무 충실해요, 일본 선수들이.
네네. 오. 아, 일본 선수들은 밸런스가 되게 좋구나.
맞아요.
오. 그럼 보통 그 경기를 하게 되면은 상금은 어느 정도 받는지 대략적으로만 한번 꿈나무들을 위해서 얘기를 해주신다면 어느 정도일까요?
아까 뭐 말한 대로 로드 FC도 챔피언 되면 많이 준다 이런 것처럼 블랙컴뱃도 그거에 맞춰서 네, 지금 대우를 좋게 했기 때문에 뭐 금액적인 거를 어떻게 막 이거는 계약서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지만, 그래서 지금 제 생각으로는 제가 알기론 블랙컴뱃에서 그래도 제일 많이 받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음, 네네. 네. 네. 오, 그렇구나. 뭐 최대나 평균이나 뭐 그런 것들 하나?
근데 차 한 대 값은 나오죠.
어, 그래요?
네, 뭐 결과가 어떻든 차 한 대는 나오죠.
이기면? 네. 그러면은 이 격투기 선수로서 이 직업적 고충들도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clears throat> 뭐 싸우는 일이기도 하고 운동도 많이 해야 되고 뭐 감량도 해야 되고 해야 될 것들이 좀 많은 편인 것 같아서 이런 격투기 선수로 사는 게 본인이 생각하는 고충이 있을까요?
네. 어느 직업이든 다 똑같겠지만 이게 격투기가 겉은 되게 화려해요.
음, 그쵸.
좋은 모습만 보이고, 근데 이게 진짜 열어보면은 진짜 외롭고 배고픈 직업 같아요.
음, 음, 음,
뭐 지금 저는 뭐 체육관 차렸으니까 뭐 그나마 조금 괜찮을지 몰라도 저도 선수 생활을 오래 했을 때 비교하면은 되게 배고픈 것 같아요.
음,
운동 끝나고 영양가 있는 걸 먹고 싶지만 그냥 뭐 밥버거 하나 먹고 아니면 2개에 1,000원 빵 먹고, 네, 그런 식으로 그럴 때가 있었죠.
네. 아이고.
20대 초반에.
그쵸, 그쵸.
네, 그러면서 성장했던 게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보통 그럼 격투기 선수분들은 그렇게 수익적으로 안정적이진 않나 보네요.
그렇죠. 대부분 뭐 UFC를 가더라도 그 초창기에는 크게 돈을 벌지 못해요.
네. 아.
그래서 아르바이트한 친구들도 많이 봤고, 네.
네.
그 뭐 파이트 머니가 높을지언정 격투기 선수가 많이 뛰어봤자 1년에 두세 번이에요.
네.
근데 만약에 한 경기 뛰고 부상을 당해버리면은 1년에 그냥 시즌 아웃 되니까 그러면 그 파이트 머니를 모아서 써야 돼요.
네. 아, 와, 진짜.
그럼 그게 연봉이 되는 거야.
네.
그러면은 일반인하고 별 차이가 없거든요. 아무리 높은 파이트 머니여도.
아, 그렇죠.
열정 없으면 못해요, 진짜.
그러네요.
네.
진짜 어떻게 보면 이게 젊을 때 하고 나서 뭔가 성취한 게 없으면 나이 들면 아예 새로 시작하는 기분일 것 같아서.
맞아요. 근데 저는 또 반대로 이 청춘 때만 할 수 있는 운동이기 때문에 자기 그 기록이 남잖아요.
네.
사진이든 영상이든 뭐 자기가 프로시합 나가면 그게 기록이 돼 있기 때문에 자랑스럽지 않을까 싶어요.
아, 하긴, 네. 그쵸.
만약에 아무것도 안 한 것보다 그래 나 젊었을 때 저렇게 몸도 좋았고 운동 잘했고 그래도 기록이 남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치. 아, 기록에 남으니까.
네.
배고픈 직업이군요, 그래도.
많이 배고프죠.
네. 약간 예체능과 조금 일맥상통한 부분이 좀 있네요.
그쵸.
예.
다 너무 배고프죠.
네.
네.
이것도 꾸준함과 이런 끈기가 성공의 요인이라고 보시나요?
정말 조심스러운 말이네요. 제가 그렇다고 해서 뭐 제가 끈기를 계속했다고 안 된 친구가 훨씬 더 많지만,
네네. 아, 근데 그것조차 없으면 아예 성공하기가 어려울 것 같다.
그죠. 자기만 좋다면은 뭐 성공하든 말든 후회 없이 하는 게 맞죠.
그쵸, 그쵸.
네, 그렇다고 그거 겁먹고 안 할 거면 어차피 안 할 사람이거든요.
맞아요.
네.
그것도. 네. 또 저희 다른 분들 인터뷰를 해봐도 그냥 받아들이고 그냥 할 거 하고 이렇게 했다는 분, 그리고 사람에 대해 되게 중요하게 생각했다는 분, 이런 다양한 분들이 있으셨는데 그런 것들이 좀 코드가 맞는 것 같아요.
음.
민우님이 말하신 것도 어느 정도 다 일맥상통하는 것 같고 또 이런 형님과도 이런 관계가 있으셔가지고 더욱더 힘이 돼서 많은 얘기도 하시는 것 같아요, 느낌이.
음. 네. 음. 그쵸. 아직도 사람들이 믿지 않는 것 중에 하나가 형하고 작년까지 한 침대에서 살았어요.
오, 네. 오, 네. 아, 진짜요?
계속. 지금 형하고 둘이서 살고 있는데 큰 침대에서 작년까지 그러면 몇 년, 한 32년 동안 살았어요.
네. 오, 네. 오, 네.
사람도 안 믿죠. 말이 되냐.
와, 그러게요.
네, 그러다가 이제 제가 이제 최근 시합 준비하면서 형이 코를 너무 골아서 제가 잠을 못 자서 이제 방을 옮겨서 따로따로 잔 지가 이제 한 반년 된 거죠.
<laughs> 네.
그 32년 동안은 한 침대에 자면서 이야기하다 자고 어릴 때는 주짓수 하다가 지쳐서 서로 잠들고 그랬었죠.
오, 네. 와. 그니까요. 아, 어떻게 그렇게 두 분 다 잘 되셨죠? 근데?
둘 다 어렸을 때부터 생각해보면 승부욕이 좀 남달랐던 것 같아요. 뭐 항상 지는 거 싫어했고 시합이 아니더라도 이제 연습 스파링 때도 지면은 집에서 분해서 다음날 가서 어떻게 해서든 그분을 다시 이겨야 되고 이런 성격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은 두 분이 싸우신 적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어렸을 때 되게 많이 싸웠죠.
<laughs> 그럼 누가 이겼을까요?
어렸을 때, 항상 이게 제가 객기를 부리고 그걸 맞고 엄마를 부르고 이런 반복이었죠.
네. 네. <laughs> 아, 네.
예, 예.
<laughs> 그렇게 됐군요.
그러다가 이제 중학교 되고 이제 형이 좀 약간 처음부터 너무 잘했어요.
네. 네.
그래서 갭 차이가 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이제 저는 이제 자연스럽게 덤비지 못했죠. 예.
자연스럽게.
예.
또 민우님이 아까 말씀하셨던 대로 학원을 현재 2개 하고 계시잖아요.
네.
학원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혹시 있을까요?
제가 25살, 친형이 이제 27살 때 첫 체육관을 이제 차렸는데 그 전까지는 이제 부모님이 지원을 좀 많이 해주셨어요.
네, 네. 네.
근데 이게 지원이라는 게 말이 지원이지 엄청 부담스러웠을 거라고 저는 지금 너무 많이 생각이 들어요. 항상 생각하지만 이제 형제 둘이 이제 케어한다는 게 계속 이제 선수 생활하다가 우리도 체육관을 차려야겠다 항상 생각은 했지만 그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그때 부모님이 이제 어머니가 갑자기 허리도 아프시기 시작하고 허리 디스크가 생기고 그 후로 이제 좀 확신이 들었던 것 같아요.
네.
아, 이제 우리가 벌어서 케어해 드려야겠다.
네.
그래서 차리게 됐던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모아이 짐에만 있는 그런 특별한 점들이 있으면 뭐가 있을까요? 학원 홍보 겸 한번 말씀 좀 해주세요.
노원구에서는 가장 크고 둘 다 2층에 100평이고 다른 데는 뭐 3, 40평밖에 안 돼요.
오, 그렇구나. 오.
근데 가격도 저희보다 지금 비싼 걸로 알고 있고 저희는 한 번 등록만 해도 뭐 주짓수, 킥복싱, 종합격투기, 헬스, 크로스핏 다 배울 수 있어요.
네.
한 가격에.
오, 네네.
근데 이제 다 이게 잡지식이 아니라 저희는 다 전문성으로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다 직접 지도하고 자부심 있게 하고 있으니까 정말 노원구에 사신다면 운동 오면은 최대한 잘 챙겨드리겠습니다.
네. 오. 네. 민우님한테도 배울 수 있는 거군요, 가면.
제가 다 알려주죠. 네, 개인 PT부터 그룹 수업까지.
오. 이야. 저도 가면 그 모아이님처럼 이렇게 탄탄한 근육들을 가지게 될 수 있는 건가요?
열심히 하시면 되겠죠. 근데 그거는 뭐 <laughs> 온다고 되는 건 절대 아니죠.
아, 열심히 하면.
내가 그렇죠. 성실하게 출석만 해주면 저는 언제든 케어해드리죠.
음, 음,
회원님들 뭐 식당 궁금하신 분도 많이 계시는데 다 그런 건 알려드리죠.
맞아요.
운동법 같은 건.
그럼 가서 막 권투 복싱 체육관 가면 옛날에 막 줄넘기만 시킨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죠. 저희는 그래서 무조건 재미있고 효과 있게를 추구해요.
음, 음, 어,
지루한 운동은 저 역시도 싫기 때문에 일반인은 더더욱 싫을 거예요. 그래서 재미있게 그룹형으로 계속 아이디어 짜면서 재미있게 하고 있어요.
오, 오. 어렸을 때 주짓수 블랙 벨트로 승급을 하셨던 것도 있잖아요.
네네네.
주짓수라는 운동이 되게 제가 듣기로는 여자분들도 남자를 이길 수 있는 운동 뭐 그런 걸로 많이 들었기도 했고 뭔가 이 호신용으로 굉장히 좋다 이런 얘기 많이 들었거든요.
그쵸, 그쵸. 이제 아무것도 안 해보신 분이 생각하기에는 좀 약간 너무 홍보성이다라고 생각할 때가 많아요.
네, 네, 음, 음, 네, 네,
이제 뭐 남자 여자 이기지 막 이런 사람. 근데 이제 뭐 화이트 벨트끼리 초보자끼리 싸우면은 좀 약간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숙련자 뭐 파란띠 보라띠 그런 분들이 체육관에 좀 많은데 그런 여성분들은 웬만한 화이트 벨트 남성분들 권장해도 무난하게 이겨요.
음, 네, 오, 오. 아, 진짜요?
예.
그리고 호신용으로도 굉장히 좋은 운동인가요?
그럼요. 완전 실전적인 운동이기 때문에 네, 해보신 분들은 다 공감하실 거예요.
오. 네. 어, 그래요?
네네.
저도 배워볼까 고민을 많이 하긴 했는데 뭐랄까 약간 허들이 있달까?
음.
그 뭔가 주짓수 그 체육관에 진입 장벽이 좀 높은 생각이 들어요, 저는.
맞아요. 이제 대부분 회원님들이 처음에 상담하는 게 너무 UFC만 생각해요.
네. 아, 네.
UFC 생각하니까 너무 격하다 이 운동을 하는데 선수부가 아닌 이외에는 다 일반부기 때문에 재미있게 해서 네, 가기가 쉬울 거예요.
음, 음, 아, 어. 아, 그래요?
처음에. 네.
뭔가 이제 다이어트도 좀 되고 그런가요?
어쩌 다이어트 효과에는 정말 최고죠.
아, 그래요?
이 운동이.
어. 근데 유산소가 없는데 어떻게 다이어트가 돼요?
어, 운동, 몸으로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저희는 운동할 때마다 이 심박계를 착용해요.
아, 어, 네.
그래서 막 1시간에 1000칼로리로 막 홍보하는데 저희는 1시간에 1200칼로리도 나오고 단기간에는 정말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됩니다.
오, 와, 그렇구나.
이 사람마다 이게 진짜 자기의 그 본능이 있어요.
네.
같은 날 와도 실력 차이가 이렇게 나는 사람들이 많아요.
오, 네.
흡수력이 너무 좋고 알려주지도 않은 기술들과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는 사람들이 너무 많거든요.
네. 오,
잠재 능력이 있기 때문에 저는 한번 부닥쳐보는 걸 추천드려요.
오. 거기서 커플이 생기기도 하나요?
종종 있는데 기분이 안 좋더라고요.
아, 왜요?
<laughs> 한 명은 꼭 그만두더라고요. 예.
아, 그런 일이 생길 수밖에 없네요.
음.
그러면은 민우님 이런 운동을 시킨다면 자식을 낳았을 때 어떤 운동을 좀 시킬 것 같아요?
저는 제 운동을 무조건 시키긴 할 거인데 항상 걱정하는 게 저는 선수를 안 했으면 좋겠어요.
오, 아, 왜요?
이 운동이 너무 외롭고 힘들고 많이 다쳐요.
아, 아, 그렇구나.
그래서 저는 이게 저는 아니까.
음,
근데 대부분 제 주변 관장님들 보면 아들은 일단은 항상 하고 있고 대부분 시합을 나가면서 꿈을 키우고 있더라고요.
음, 네.
대부분 옆에 다 보면은 네, 아빠를 다 따라가더라고요.
아, 그러네. 자연스럽게.
근데 아들이 그 회원 중에서는 탑이 됐으면 좋겠어요.
음,
네.
아, 그쵸, 그쵸.
선수는 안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회원 중에서는 그래도 애가 오, 잘한다 이런 느낌이면 좋겠어요.
그쵸, 그쵸. 음, 음, 음. 그러면 주짓수 같은 운동들을 아들에게도 시키실, 아, 그래요?
그렇죠. 너무 좋아요. 종합격투기와 주짓수는 저는 정말로 살면서 정말 필요하다 생각하거든요.
오, 그렇구나.
어떤 상황이 나올지도 모르고 자기 몸은 무조건 지켜야 되기 때문에 네.
오, 네네.
그리고 막 되게 소심한 친구도 많이 와요.
음, 네.
근데 이 운동하면서 얘가 되게 밝아진 친구들도 너무 많이 봤고 자기가 이제 강해진 걸 아니까 제압하면서 그래서 되게 긍정적인 운동인 것 같아요.
아, 네. 네네. 음,
해보신 분들은 다 너무 좋아하실 거예요.
오. 뭔가 이렇게 열심히 했던 그런 학원의 그런 성공 일화? 뭐 이런 게 있을까요? 어떻게까지 이렇게 했다.
그리고 내가 계속 발전하려고 노력해서 이게 조금이라도 시너지가 된 게 아닌가 싶어요.
음,
저도 오랜 시간 많이 배우고 종종 이제 주말마다 one-day class로 이제 다른데 이제 다른 종목들을 배우러 갈 때가 많아요.
네. 네.
그랬을 때 제가 느끼는 감정이 이제 회원 입장이잖아요.
그쵸.
자기 관리가 잘 돼 있을 때 그 리스펙이 훨씬 세고 근데 자기 관리가 좀 안 돼 있어.
네.
좀 애매해. 그럼 리스펙이 좀 안 생기는 게 크기 때문에 저도 항상 더 열심히 운동하고 보여주려고 더 이제 모범이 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음, 그쵸. 어. 음. 네네네.
네.
나부터 먼저 모범이 되는 학원.
저는 그거를 우선시 생각해요. 제가 상담하는데 뚱뚱해요. 근데 다이어트 좀 하셔야겠어요.
예, 예.
뭐라 생각하세요?
아, 그러네요.
쥐는?
아, 그러네요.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내가 모범이 돼야 된다.
맞아, 맞아. 그쵸.
네, 내가 돼야지 내가 지도했을 때 이 사람이 더 믿고 올 수 있다. 그게 아닌가 싶어요.
음.
아무래도 보여주는 운동이기 때문에 항상 준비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쵸. 그럼 이 일을 하기 잘했다 뭐 싶은 그런 순간들도 있나요?
그래도 아직까지 뭐 시비가 안 걸린다.
<laughs> 그쵸.
만두기는 시비가 잘 안 걸린다.
걸릴 일이 없다.
일단 네, 그쵸. 그것도 있고 그리고 좀 당당해지는 것 같아요.
음, 음,
뭐 극단적으로 생각했을 때 누구한테도 안 질 자신이 있어요.
음, 네.
뭐 내 몸을 충분히 누구든 어떤 상황이든 지킬 수 있는 그런 자신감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오,
완전 실전으로 막 다 하기 때문에 이 운동은 정말 추천해요, 저는.
음, 오, 오. 그럼 꼭 경기를 치러보고 싶은 선수가 혹시 있다면은?
제 커리어에서 뭐 한국인도 대부분이지만 대부분 외국 사람이랑 싸운 건 다 일본인더라고요.
음,
네다섯 분이.
네네.
그래서 이제 동양인 말고 요즘 막 블랙컴뱃이 많이 들어온 브라질 선수랑도 좀 많이 싸워보고 싶어요.
네. 오,
내 기술이 이제 먹힐까 안 먹힐까도, 그래서 내가 이제 밀리고 있을 때 그 상황을 역전할 수 있는 내 멘탈이 되는지도 궁금하고 되게 치열한 경기를 해보고 싶어요.
오, 오, 어. 이 UFC 진출을 할 계획이 혹시 있나요?
저는 가면 너무 좋죠. 기회가 오면은 너무 좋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더 증명을 해야 될 것 같고, 옛날에 어렸을 때는 무조건 나는 가야 된다, 난 UFC 가기 위해 운동한 거다라고 극단적으로 생각했는데 지금은 이제 내 상황에 맞춰서 그 상황에 최선을 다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음, 네. 네네.
내 단체가 마지막까지 블랙컴뱃 여기에서 지금 최선을 다하는 거고, 만약 기회가 UFC 가서 그럼 거기 최선을 다하는 거고, 그 상황에 맞춰서 저는 최선을 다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쵸, 그쵸. 음,
네.
그러면 그런 예능 진출하신 선수분들도 계시잖아요. 뭐, 김동현 선수분이라든지, 이런 분들처럼 이런 예능에 진출하실 생각도 혹시 있나요?
어렸을 때는 제 우상이 그 딱 두 분이었어요.
어, 어, 네.
추성훈 선수하고 김동현 선배님 이렇게 두 분이었는데, 그거는 격투기계에서 정말 최상급이지 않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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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약간 씨름계의 그 강호동 씨처럼 기회가 되면 너무 그러고 싶죠.
네네.
그거는 최고의 테크지 않나 싶어요.
오, 오. 근데 그분들은 그런 격투기계에서 보자면 약간 뭐 가수의 BTS 정도 되는 건가요?
그냥 말할 수 없어요. 말도 진짜 위험할 정도로 너무 높은 분들이에요.
아, 오, 그렇구나.
네.
그러면 민우님은 은퇴도 생각은 하고 계신 건가요, 지금?
언젠가는 은퇴를 하겠지만 뭐 지금 제가 나는 뭐 언제 은퇴해야지 뭐 이렇게를 마음을 적으면은 제 마음이 너무 약해질 것 같아서 그냥 한계를 정한 것 같아서, 제가 지금까지 19년 동안 운동한 커리어 이제 몸 기억이 있으니까 제가 뭐라도 이제 좀 떨어지는 게 느껴지면 그때는 과감하게 판단해서 그만할 것 같아요.
음, 음, 그쵸. 네.
내가 뭐 스피드가 떨어졌다. 체력 운동이 했는데 이제 옛날 같지 않다.
네.
반응 속도가 안 된다. 그럼 저는 미련 없이 떠날 수 있어요.
음, 오,
근데 아직은 계속 저도 성장하는 게 느껴지니까 계속 할 것 같아요, 아직은.
음, 음.
그럼 은퇴 후에는 어떤 걸 하고 싶으세요?
은퇴하고는 계속 요즘 생각하는 건 다른 사업도 많이 해보고 싶어요. 그냥 다른 뭐 사업적인 것도 계속 호기심으로 주변 조언도 듣고 많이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네네.
주변 대표님들한테도 듣고 그러는 것 같아요.
음, 음.
계속 뭘 해야 될지는 아직 모르겠지만 원래는 카페의 꿈이 컸는데 카페는 절대 하지 말라.
그쵸, 그쵸. 여러 사업들을 도전해보고 싶다. 오, 네.
절대 하지 마라.
그쵸, 그쵸. 그런 말이 많죠.
네, 주변 이제 대형 카페 하시는 분도 있는데 아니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해서 그건 과감하게 좀 접었어요.
네. 그쵸, 그쵸.
저희 체육관 근처에도 커피만 진짜 50m 전방에 한 10개가 넘고 그 정도로 해서.
음, 그쵸. 맞아요, 맞아요. 커피가 워낙 돈 벌기가 어렵다는 말이,
네, 맞아요. 누구든 생각하는 정말 큰 돈을 벌어보고 싶은 야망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도전하기가 쉽진 않지만 계속 조언도 구하고 당연히 지금 있는 체육관에 올인을 할 거지만 이제 미래에 대한 것도 계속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네. 그쵸. 음, 음, 그쵸, 그쵸.
그런 부자분들이 하는 말 중에 하나가 내가 자고 있을 때 버는 게 진짜 돈이다.
음,
근데 저는 자고 있을 때 못 벌거든요, 아직.
맞아요. <laughs> 그쵸.
예.
네.
그래서 그거를 계속 만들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
앞으로 계획이나 목표가 또 다른 게 있으시다면 한번 마지막으로 말씀해 주시겠어요?
목표보다는 그냥 일단은 주어진 그냥 매일매일 미션이 생겨요. 막 오늘 끝내면 내일 또 진짜 산더미처럼 뭐가 생기는 것처럼.
음, 그쵸.
그래서 매일매일 최선을 다하다 보면은 기회가 왔을 때 그거를 잡으려고 노력할 것 같아요. 예.
그쵸, 그쵸.
언제든지 준비돼 있으려고 어느 조건이 왔을 때도 뭐 사업이든 시합이든 네, 그걸 잡으려고 계속 열심히 일하고 운동할 것 같아요.
네. 네, 네. 음, 항상 준비되어 있는 사람이.
네, 네.
그럼 마지막으로 혹시 하고 싶은 이야기들이 있으시다면은 뭐 한번 자유롭게 해주실 게 있나요?
그냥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많은 관심. 쿠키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안 누르면 민우님이 가서 로우킥 때릴 겁니다.
음, 음.
그리고 모아이 짐 검색해서 가보세요. 저도 가겠습니다.
네, 꼭, 꼭 와주세요.
네. <laughs> 자, 그러면 가장 뜨거웠던 날, 가장 젊었던 순간에 자신의 이름을 새기고 싶다는 김민우 선수의 말처럼 우리 모두는 각자의 링 위에서 싸우고 있어요. 흘려보낸 시간도 버텨온 날들도 결국 하나의 기록이 됩니다. 오늘의 열정이 언젠가 누군가에게는 용기가 되기를 바라면서 지금 이 순간도 우리 각자가 전성기일 수 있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는 오늘이었습니다. 뜻깊은 시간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김민우 선수님 행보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즐거웠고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